안녕하세요.
아니, 쓰레기장이죠?
아유, 뭐 놀라시면. 그래서 위에는 뭐지?
위에 옆에
아이, 왜 화내요? 저희
사장님은 카톡 프로필 보니까 젊었을 때 한입을 한 것 같아.
네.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한 거.
에.
지금 우리 이제 요 건물 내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그 이 부품들 중에서도 이런 판재 형태로 된 것들은 우리가 직접 밑에서 기계에서 가공을 다 해요. 그리고 그 제품을 보면 시리얼 넘버 같은 것도 있잖아요. 저기 있는 시리얼 넘버 저런 것도 저희가 저기 레이저 마킹기에서 다 시리얼 넘버를 작성을 하고, 사 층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각 공정별로 만들어진 것들을 부품들을 다 조합을 해서 조립을 하게 되고, 저쪽에 막 윙 소리 나잖아요. 저거는 페인트가 잘 묻게 하기 위한 전공정, 예, 표면 처리. 제품들이 처음 용접해서 오면은 이제 이런 표면들이에요. 막 약간 긁힌 표면도 있고, 이렇게 해도 페인트가 되긴 되는데 표면을 다듬어야 되니까 그거를 이 상태에서 열 처리를 해와요. 열 처리를 해오면 이렇게 좀 뽀얗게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네, 요런 거를 직접 하나하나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표면을 다듬어 가지고 대기를 해놓고 rack에다 걸어 놓으면 우리가 이 rack 통째로 차에 실어서 페인트 업체에 가서 페인트를 해서 들어오게 되는 거죠. 페인트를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상태가 되는 거고요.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뭐냐 그러면은 열처리 지그예요. 이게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그리고 구조가 굉장히 많잖아요. 굉장히 큰 열을 받게 돼요. 그러면 알루미늄이 휘어져요. 이거를 그냥 열 처리를 해버리면 완전히 다 뒤틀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걸어놓고 여기다가 여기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서 프레임이 뒤틀어지지 않게끔 해서 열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용접을 하면은 우리 지금 모든 사용자들이 타고 있는 전체 다 비알쓰리가 이런 식으로 다 하나하나 다 지그 작업을 해서 열 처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데가 여기밖에 없다.
음, 디테일하게.
이게 다 그냥 갈아내는 거지. 잘 먹게.
아,
그래서 열 처리하기 전과 후에 때깔이 달라요. 좀 뽀얗죠, 이게 다.
이거 여기 안 한 거예요.
이게 열 처리한 거.
여기 한 거?
이게 여기고.
예, 이걸, 이건 열 처리하지 않은 거.
이게 아는 거네, 딱 보니까.
열 처리를 하지 않은 상태는 쉽게 얘기해가지고 정말 엿가락 같아요. 이건 휘어요. 탄성 자체가 안 들어가 있죠. 강성 차이로 치면은 거의 한 십분의 일 수준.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 그러면은 용접을 하게 되면 얘가 오므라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그를 다 끼워놓은 거예요. 다시 분해해서 덮어 작업을 하고 다시
이게 원자재. 이게 원자재.
예.
세상 내가 기름 기름
요게 요놈.
아, 퍼치는구나.
예, 이 방향으로 쭉 뽑아가지고 다 자르는 거죠. 이게 각각의 금형들이 다 필요해요. 음.
이런 것도 살려도 되지.
저것들은 우리가 테스트하고 남은 시체들. 저희는 일부러, 일부러 부시, 부시려고 테스트를 다 한 것들이에요. 여기는 이제 완성체를 만드는 데고 부품 단위로 먼저 쭉 다 조립을 하게 되죠. 요거는 핸들바를 왜 이렇게 놔냐면 장식이 아니고 검수하고 나서 합격된 것만 이쪽으로 들어오고. 이게 이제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이제 직접 다 만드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관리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작업하시는 분들은 다년간의 자전거 조립 및 정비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라 진짜 정말 자전거만 조립 잘해요. 각각의 서브 어셈블리 부품들을 미리 이렇게 조립을 해서 준비를 해놔요. 해놓으면은 메인 프레임을 메인 바이크를 조립을 할 때 그때 이제 같이 넣어서 조립을 하게 돼요. 이걸 하나하나 여기서 다 해버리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동작이 많아지기 때문에 미리 서브 어셈블리를 해놓은 거예요. 아까 보셨던 핸들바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wheelset dropout을 미리 조립을 해놓고 나중에 이걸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해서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음. 어, 이거 괜찮다.
Mudguard 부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직접 다 조립을 해서 장착을 하게 되죠.
찍을게요.
이게 레이저 마킹이라고 하는 게 아노다이징 되어 있는 표면을 까내는 거예요.
멋있네.
레이저.
음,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시리얼 넘버를 저 레이저 마킹기로 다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거 만져보시면, 만져보시면 음각이잖아요, 음각.
응. 아, 깐 거구나.
레, 네, 레이저 마킹기로 다 태워서 말린 거죠. 검사 전 제품들을 이쪽 방향으로 해놓고 검사가 끝난 것들은 저쪽 방향으로. 왜? 출하가 돼야 되니까 저쪽으로 나가야 되니까 출하될 때는. 그러니까 다 출하를 하기 전에는 검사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스물다섯 개 항목에 걸쳐서 제가 직접 검사를 다 하게 됩니다. 이게 날짜별로 전부 다 출하가 될 때, 만들어질 때 다 이력이 다 남아 있습니다.
와, 시원하네.
물 마시는 것도 직업이다. 우리 이렇게 하고 나 혼자 하면 안 되는데?
아, 어색해. 아주 어색해.
판재 가공은 여기까지. Pannier rack 가공하고 나서 남은 것들, side rack 가공하고 남은 것들, 이거는 배터리 브라켓. 이거 프레임에 dropout을 가공하고 나오면 이렇게 남게 돼요. 버리면 아깝잖아요. 알, 알루미늄은 되게 비싸요.
선생님 여기 안에 찍어도 되죠?
여기는 깊게는 안 되고 겉에서 한번 쓱.
네.
음, 그냥 사,
아이디어가 여기서 자꾸 나와서 제가 이렇게.